요새 하도 주식 가지고 유튜브 하거나 촬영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찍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퀄리티가 엄청 좋은데, 어, 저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경험이 안 됐는지, 어, 그렇게 재밌게 하거나, 예, 뭐 유익한 정보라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예, 그냥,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내가 투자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 어, 제 혈액형이요. 어, 혈액형 다 알 것 같은데 엠비티아이도 알던데 이거 <laughs> 몇 번 얘기한 사람들은 다 알더라고요. 주말에 어, 네, B형, B형 맞아요. <laughs> 아시는 분인가? 이거? <laughs> 아시는 분일 수도 있는데 <laughs> 난 아시는 분인가? 아, 제가 원래 이 주식 방송하고 영상 찍고 업로드하고 한 이게 한 이 년 가까이 됐어요. 지금 이 년 가까이 됐는데 주변 사람들한테 저 안 알려줬거든요. 이거 솔직히 어떻게 보면 창피하기도 하고 내가 뭐 얼마나 잘났다고 이걸 설명해주고 막 뭐 이렇게 자랑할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찍는 거예요. 그냥, 그냥 집에서 아무런 도움 없이 그냥 이거 뭐야 카메라도 그냥 하나 샀다가 뭐 컴퓨터도 있다가 모니터 뭐 하다 보니까 장비빨이 들려가지고 막 별걸 다 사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백그라운드 이렇게 하는 것도 보면 이것도 뒤에 그 초록색으로 된 판도 사야 되고 그리고 조명도 사야 되고 막 이, 그렇죠? 예, 마이크도 사야 되고 아까 만작만작 거리던 거 오디오도 사야 되고 이렇게 장비병에 걸려갖고 사기는 다 사는데 뭐 애들한테 얘기해봐야 뭐 도움도 안 되고 뭐 와서 놀리기나 하고 그래서 말을 안 했어요. 말을 안 했는데 어쩌다가 어쩌다가 얘기가 나온 거예요. 어쩌다가 나온, 항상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촬영을 하거든요, 저는. 그러다 보니까 나 오늘 촬영해야 돼. 이 말 한마디에 그냥 뭐 유튜브를 하게 된다, 뭐 유튜브가 뭐냐 이렇게 설명하면서 알려주니까 이제 갑자기 아시는 친구들이 막 들어오니까 이 원래 주식이라는 건 좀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에서 좀 부족한 게 있거든요, 개인 투자자들은. 그래서 그런 걸 인정을 해야 투자를 할 때도 훨씬 더 이제 수익을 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나는 부족하니까 명확하게 알고 있는 건 없다. 대신 원칙만 잘 지키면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투자를 하는데 이제 좀 부족한 이야기들을 아는 사람들 앞에서 하기는 솔직히 좀 조금 그래요. 이게 그 와갖고 뭐 이렇게 좀 말도 많고 그 그래서 말을 안 했는데 아는 사람들에게 벌써 한 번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조금 갑자기 이렇게 나를 맞히거나 아는 사람이 알 것 같은 사람이 나오면 예, 긴장이 됩니다. 예. <laughs> 그 아이디도 혈액형 빌런이시네. <laughs> 그래서 혈액형을 맞히셨구나. <laughs> 아니, B형 아니었으면 어떡하실 뻔했어. 아. <laughs> 토요일 날 여덟 시 아니면 아홉 시 요때 제가 이제 정해갖고 이제 녹화를 하려고 해요. 이게 이렇게 이제 생방송으로. 그리고 요 방송한 거를 이렇게 편집해 가지고 이제 일요일이나 월요일 날 업로드를 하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비록 이제 한 분이 들으시지만 이걸 꾸준히 하고, 저는 이제 이 영상의 그 메리트는 수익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수익률이 높고 꾸준한 수익을 낸다고 하면, 그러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많고 저의 투자 방법이나 투자하는 이렇게 마음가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실 거라 생각해요. 뭐 전문적으로 투자를 공부하고 뭐 그쪽 방향에서 업종에 이제 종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보다는 좀 부족하겠지만, 예, 저는 좀 안전하게 투자하고 꾸준한 수익을 누리는 것, 그거를 그 목표로 삼기 때문에 저와 같이 투자, 저와 같은 심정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근데 주식 시장은 어, 저와 같은 사람들의 돈을 빨아먹는 시장이기도 하거든요. 저보다 더 잘나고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좋은 위치에 있고 돈도 더 많고, 어, 그런 분들 앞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돈이 막 이렇게 피, 뭐 이렇게 쪽쪽 빨려나간다고 그러죠. 쪽쪽쪽. 네? 그렇게 빨려나가는 시장 안에서 어떻게 고군분투하면서 살아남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는 채널이었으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해서 꾸준히 하고 있어요. 이거 몇 년이야? 지금 거의 한 이 년 했으니까. 어, 그렇지만 아직은 그렇게 구독자가 많지도 않고 이렇게 봐주시는 분은 많지 않지만, 예, 이걸, 이걸 꾸준히 하다 보면, 어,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예, 그냥 하는 겁니다. 예. <laughs> 어, 지금 그 혈액형 빌런님도 주식을 하시나요? 주식을 하시겠죠? 하시니까 제 방제를 보고 들어오셨겠죠? 수익률은 괜찮으신가요? 자, 요 시장, 요 시장을 개인 투자자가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요 시장을. 이 시장은 어떻게 견디셨어요? 이 시장. 예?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 더 사고 싶어갖고 막 안 달랐던 그 시장. 저는 주식 투자를 한 육 년 했어요. 육 년 정도. 십 년보다는 적지만 육 년 정도 했어요. 근데 저보다 훨씬 더 선배이시고 경험도 많으시고 그런 그 빌런님이신데, 어, 주식은 그런 것 같아요. 항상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잖아요. 영 점 영영영 퍼센트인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마이너스 아니면 플러스잖아요. 그러면 상승과 하락이 반복한다는 거죠. 그 안에서 우리가 투자를 하고 수익을 내고, 어, 그걸 어떻게 보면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이걸 이제 전문적으로 이걸 한다고 하면. 이렇게 월봉으로 차트를 보게 되면 이때가 엄청 무서웠다는 걸 알아야 되긴 하거든요. 이게 엄청 무서웠던 기간이에요. 이제 올라간다고 해서 항상 내가 즐거워할 수만은 없, 없는 거죠. 나의 평단가가 여기에서 어디에 있느냐. 올라갈수록 윗꼬리에 맞춰져서 평단가가 유지가 된다 그러면 엄청 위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때 주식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되게 불행한 거예요. 네, 이때 시작한 사람들이. 주식은 언제나 빨리 시작을 해야 된다고 하죠. 그게 이것 때문에 그렇잖아요. 여기가 언제야? 여기 날짜가 나오나?
참 그 네이버가 좋아요. 천구백구십일 년도 주식에서 천구백, 야, 천구백구십일 년도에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갔을 때 우상향하는 이 차트를 보고, 이, 여기서 이제 하락했던 사람들, 이제 손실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최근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투자를 하지 않았다가 최근에 투자를 시작했던 사람들인 거잖아요. 왜냐면 평단가가 여기에 형성되어 있고 지금 마이너스니까. 빨리 시작한 사람들은 지금 이만큼 떨어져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개인 투자자를 하면서 느낀 게 하루라도 빨리 주식을 시작해야 되는구나. 어떤 방식이든 중요하지 않다. 무조건 빨리 시작해야 된다. 저는 그 얘기를 이 영상에서도 꾸준히 얘기를 하고 싶어요. 빨리 시작해라. 하루라도. 이 등락 있는 거 다 견뎌봐라. 네. 견뎌봐야 내가 이 상황에서 하락했을 때 견딜 수가 있다. 왜냐면 시작을 여기서 했으니까. 그 주식 하시는 분들이 시장 안에 있어야 된다. 투자를 계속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내가 투자했던 그 맨 먼저 시작했던 그 시점이 가장 낮은 시점이거든요. 주가가. 오늘이 제일 싸다. 이 얘기가 요때 투자를 했어야 되니까 하는 얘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오래 하시고 경험이 많으신, 예, 우리 빌런님께서도 투자를 하시는데 훨씬 더, 더 좋은 날만 오기를 바라고요. 예.